발바닥에 땀이 나면서 악취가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. 바로 그 이유를 세포 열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다한증이든 악취든 세포의 기능 저하에 놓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세포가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 ATP의 합성에 장애가 생기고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가 내려가게 됩니다. 그럼 체온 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모공을 손발끝에서 닫아버리게 되죠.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 에너지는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이 안 되고 구멍, 관절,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리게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마찰이 많은 발바닥으로 열이 확 쏠릴 때 발바닥의 피부 온도가 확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. 그럼 피부 온도가 올라갈 때 기화열이 생기고 그 이후에 액화가 되면서 다한증이 되는 거고요. 자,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산화 분해 속도가 너무 과도하게 빨라지는 겁니다. 자, 산화 속도가 빨라질 때 땀으로 인한 노폐물들이 산화되는 과정 속에서 바로 악취가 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